가라고. 나.
또 논다.
야. 야. 놔두고.
고양이 데리고 오셨나요? 뭐예요? 뭐예요, 님? 님 뭐예요? 님 뭐예요? 왜 이러, 이를 강아지예요?
얘 종인가 봐.
보고 찾아온 거잖아요. 근데 공연일다님도 블로그를 잘하는 분이더라고. 근데 나는 어떻게 이분을 만났는지 몰랐거든, 이리나 리다님을.
강아지 그림.
근데 블로그 보고 온 거예요. 어. 그래서 에스엔에스 활동을 많이 하는 거지.
왜 이렇게 진지하신가요?
그리고 그 저기 누구야? 얼굴 만났던 분 있잖아요. 이분 이름이 몰라. 응, 응. 더 힘든 거야. 아직 친구 엄마들이 가잖아.
이게 뭐예요? 지옥에서 온 강아지다.
아니에요.
어, 나도. 그렇게 한다는 뜻이야, 원래?
소맥이라며.
아니, 처음엔 소맥을 하려고 하다가 그냥 그냥 따로 먹는 게 좋을 것 같아.
뭘 왜?
야, 잘해라. 떨어뜨려다가는 먹지도 못하고. 왜 삐진 표정이야?
뭐가? 아니 아니 빨리 안 삐졌어.
삐지지 마.
뭐. 나 지금 너가
오랜만은 뭐야? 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아, 그래, 나, 나는 오랜만에 가. 나 한 거의 세네 번 가.
아, 뭐야. 왜 이렇게 빨리 끝나, 다시. 아, 우리 표정 안 들어가? <laughs> 우리 표정은 안 들어가.
오늘을 기록해놔야 돼. 그러니까 이제 언제 언제 다시 곱창을 먹을지 계산하지.
나와.
너 내가 테러할 거야. 너 브이로그 하자마자 테러할 거야.
내가 할지 말지 넌 몰라.
아, 이 술찌질아. <laughs>
그 와중에 브이로그 찍고 있는 거.
그래도 그 정도가 있잖아.
그만 찍어.
그 와중에 브이.
너의 브이로그를 방해할 거야.
어, 방해하지 말아줘. 그래, 내가 이렇게 해서 돈 많이 벌면 너네 술 사줄 수도 있잖아.
퇴. 돈 안 벌잖아요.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아니, 계속 하면은 술 사주고 맛있는 거.
내가 인스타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그럼 너 해봐. 그리고 나도 맛있는 거 사주라.
내가 유튜브를 해볼게.
내가 이거 먹을래? 인생 닭볶이?
너 맵찔이라며.
닭볶음탕?
맵...
인싸.
옛날에 인싸는 염따 빠끄였는데.
그것도 난 몰라 사실.
그래? 브이로그 해야.
너는 인스타고 난 브이로그고.
인스타 안 한다고. 맞
아니 얘 인스타라고.
이걸 올려?
나는 나는 먹는 거에 올려.
올려? 얘는 올려.
먹는 걸 올려.
그래.
얘 브이로그 이상해.
아, 왜 이래?
<laughs> 브이로그 이상해.
내 브이로그 자유로운 영혼이야.
아니, 자유로운 영혼이 아니야. 너만 안 나오는 자유로운 영혼. 그만 찍어. 핸드폰 빠지겠다, 야. <laughs> 야, 핸드폰 뜨거워.
아니, 얘 지금 오랜만에 기름 먹어.
우리 사진 이거는 찍자. 이게 뭐라고 찍는 건데? 어, 내 얼굴인데? 와. 야, 너 팔.
역시
응응스크르는 이미 전국 각지에서
응응스크를?
역시 멜로나지.
고객님의 안전과 운영에 손실 없는 매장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이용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바코드를 찍어주세요.
자, 그럼 상품 구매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볼까요? 먼저 원하시는 제품을 즐겁게 골라주세요.
아, 왜 이래? 여기 있다.
가게 입구에 장바구니가 있으니 필요하시면 사용해주시고요.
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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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고 그냥 한 번에.
아니야, 이거 아니 이건 사줄게 내가.
아이씨 카드를 넣어주세요.
제품을 다 고르셨나요?
이거 구백 원밖에 안 하는데.
그럼 셀프 계산대로 이동하여 계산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영수증을 발행. 결제가 완료되었습니다.
그놈의 브이로그는.
고르신 물건의 바코드를
카드를 빼주세요. 자리에 갖다 놔주세요.
아무니 없어요.
그럼 계산대의 장바구니에 물건이 담기죠? 는지 확인해 주시고 현금 또는 카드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헐, 이거 먹을 걸 그랬나? 미니멜츠 빅스크류.
그리고 영수증 출력 여부를 선택해 주세요.
어, 맛있겠다.
아, 못 먹으면.
응응스크르는 고객님들의 만족 노력하겠습니다.
아, 깜빡해.
오늘도 이용해주신 고객님 감사합니다.
야, 여기 맛있는 게 많네.
응응스크르처럼 달콤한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고객님의 만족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응
과자도 파네.
응응스크르에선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세일된 가격으로 오백여 가지 아이스크림과 과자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도 팔아. 먹는 색종이.
응응스크르는 이미 전국 각지에서 고객님의 안전과 운영에 손실 없는 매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편의점에서 팔지 않았냐?
이거 얼려 먹은 게 진짜
어,
자, 그럼
맛있는데.
갑자기 가.
상품권
혼자 가냐고.
아, 혼자 안 갔어.
제품을 보셨나요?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셀프 계산대로 이동하여 계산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어디 한번 제가 메론 하나 한번.